자, 호도법이 아니야. 알겠습니까? 호도법은 무슨 뜻이냐? 이게 뭐야? 호지. 맞습니까? 원의 한 일부분 둘레를 뭐라 그랬어? 호라 그랬지. 그럼 여기는 뭐야? 몇 도, 몇 도, 몇 도 나와, 안 나와? 각은. 여기는 뭐 이렇게 도가 나와, 안 나와? 그래서 이거 호하고 각하고 일정한 무슨 법칙이 있다. 이래가지고 호도법이 되는 거야. 이해가십니까? 자, 그럼 우리가 보통 뭐라 하면, 각을 만약에 호도법은 뭐냐면 각을 구체적으로, 이 각을 구체적으로 구체 또는 실체화시킨 거야. 자, 무슨 얘기냐면 이 호만 알아도 각을 대충 알 수 있다는 얘기가 된다. 호의 길이만 알아도 비례식으로 들어가서. 알겠습니까? 자, 우리가 공식할 때 뭘 공식했냐면 L과 여기는 R이었지. 맞습니까? 그러면 L은 뭐였어? 중학교 때 공식. 길이는 어떻게 구했어? 미안해. 내가 적을게. R세타였습니다. 알겠습니까? 중학교 1학년 때 배웠지? L은 R세타라고. 자, 그런데 만약에 물어볼게. L이 만약에 60이라 치자. 알겠어? L을 60으로 하면은 이상해, 안 이상해? L을 60으로 하면 조금 이상할까, 안 이상할까?
뭐가 있어요?
L을 60으로 하면은 여기는 뭐가 될까? 여기는 뭐가 될까? 뭐 대충 잘 안 나와져. 그치? 뭐 60으로 하면 뭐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을 거야. 각이 60이고 반지름이 1일 수도 있고, 맞습니까? 반지름이 2고 각이 30일 수도 있잖아. 1 곱하기 60, 뭐 2 곱하기 30 이렇게 나올 수도 있을 거야. 맞습니까? 자, 그러면 호에 따른, 호의 길이에 따른 일정한 각의 크기 구하려고 해. 알겠습니까? 즉, 호의 길이에 따라, 호의 길이가 뭐 나타날 거야. 거기에 대한 각의 길이가 다다다 나타난다고. 그거를 구체화시킨 게 뭐가 된다고? 호도법이 된다고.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정확히, 그럼 가장 간단하고 싶은 게 뭐가 되냐면 반지름이야. 반지름이야. 알겠습니까? 근데 호의 길이도 뭐가 되냐면 반지름 길이랑 똑같아.
뭔 말인지 가니? 이럴 때 이 각도를 뭐라 한다고? 1라디안이라 한다고. 이 이름을 1라디안이라 하는 거야. 뭔 말인지 가니 안 가니? 자, 그러면 호의 길이가 커지면 커질수록 호의 길이와 중심각 크기는 넓이에 비례할까 안 비례할까? 비례하겠지 당연히. 이건 배웠지, 그치? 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할 수 있을 거야. 내가 지금 각도를 뭐라 했어? 1라디안이라 했지. 자, 그럼 해봅시다. 360도가 있어. 원이야? 원 전체 둘레는 얼마야? 2파이 R이지. 뭐 고민 때려. 360도 대 2파이 R이야. 얘는 호의 길이, 아, 얘는 각도가 되고 얘는 호의 길이가 되겠지. 는 들어갑시다. 그러면 현재 각도를 뭐라 했어 지금 현재? 1라디안이라 했지. 맞습니까? 그럼 여기가 1라디안이야. 때 뭐가 되는 거야? 여기서는 R이 된다고.
R,
호의 길이 R로 잡았다고. 이해 가니 안 가니?
네,
이렇게 R로 잡자고. 그러면 뭐랑 뭐랑 곱해줘야 돼? 내항 곱하기 외항으로 해주겠지. 맞습니까? 내항 곱하기 내항은 얘랑 곱해주고 얘랑 얘랑 곱해주겠지. 이해 가십니까?
네,
그러면 2파이 R 곱하기 1 라디안은 360R 나와 안 나와? 나오지. 자, 1라디안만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1라디안만 구하고 싶으면 얘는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2파이 R분의 360도분의 R 나와 안 나와? 그러면 약분돼 안 돼?
돼요.
R, R 약분시키면서 360은 2로 나눠져 안 나눠져?
나눠서
그러면 파이분의 뭐가 되는 거야?
180.
1라디안은 파이분의 180 된다고. 이렇게 구하는 거야. 알겠니? 자, 그럼 다시 이야기할게. 너네 나중에 질문할 때 지금 선생님 화낼 수도 있어. 이거 지금 잘 알아둬. 알겠습니까? 자, 1라디안이 뭐라고? 각도고. 그치? 그 다음에 얘를 수치화시키면 뭐가 되는 거야? 파이분의 180 되는 거야. 자, 나중에 선생님 확 신경내는 경우가 언제냐면 몇 년은 아주 드문데, 아, 180 나누기 좀 고정이에요. 알겠습니까? 아무튼 저 파이 뜻은 뭐가 되는 거야? 지금 저기서 2파이 r 해가지고 저기 3.14가 더하겠지, 그치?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보자. 자, 1라디안은 이렇게 표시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1라디안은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180.
파이분의 100.
그 다음에 아니 좀 봐야죠.
그럼 파이 곱하기 1 라디안은 얼마가 되는 거야?
180.
1 라디안은 뭐가 된다고? 180 나온다고. 이해 가니 안 가니? 여기서 지금 들어왔잖아. 여기서 그냥 넘긴 거예요 지금 현재. 이해 가니 안 가니?
네.
가지? 자, 결국은 1라디안이만 쓸까 안 쓸까? 안 써. 알겠니? 1라디안 잘 안 써. 그냥 시킨다고. 그럼 파이는 결국 뭐가 되는 거야? 180도 이렇게 된다고. 이해가니까? 자, 잘 알아둬. 아까 분명히 얘기했지. 파이가 얼마 뜻하고? 3.14 아니야. 여기서는. 알겠니? 파이를 뭘로 계산한다? 도로 계산하면 어떻게 해줘야 된다고? 180도로 계산해줘야 된다고. 알겠습니까? 다시 한다. 앞으로 계수 쓸 거다. 알겠어? 삼각함수에서 파이는 뭘 뜻한다고?
180.
180도를 뜻합니다. 저 180도는 어떻게 튀어나온 거야? 1라디안은 파이분의 180 나와가지고 파이 곱하기 1라디안인데 1라디안은 생략시킨다 그랬지. 1은. 그치? 그래서 결국 파이가 뭐가 된다고? 180도 이렇게 해준다는 얘기야. 이해가 갑니까? 자, 1라디안은 뭐라고? 1라디안은 뭐라고? 1라디안은 뭐라고?
파이분의 180.
잘했습니다. 1라디안은 뭐라고?
파이분의 180이요.
파이는 뭐라고?
180.
파이는 뭐라고?
80.
180?
네.
뭐?
180도.
도, 그치. 1라디안은?
파이분의 180.
1라디안은?
파이분의
반드시 외워두세요. 알겠습니까? 파이는?
180.
180도. 못 써.
쌤, 1라인 할 때도 파이분의 180도예요? 아니면 그냥 180이에요?
뭐라고?
1 라디안 할 때 파이분의 180도예요? 아니면 그냥 180이에요?
180도.
180도.
내가 썼잖아, 여기다.
저기 안 썼어.
아, 지금.
그럼 1라디안은 그냥 1처럼 써요? 계산할 때?
삼각함수에서는 1이 1라디안이 되는 거야. 뭔 말인지 가지? 파이는 몇 도?
180도.
그치, 180도가 된다고. 자, 그럼 반대로 90도는 몇 파이?
2분의 1
2분의 파이 이렇게 될 거라고. 이해 가십니까?
네.
자, 그러면 다시 30도는
2분의 파이.
그치, 6분의 파이가 되겠지. 이게 머릿속에 바바바박 떠올라야 돼. 이걸 하고 하면은 난리나. 알겠습니까? 자, 그럼 270도는
2분의
2분의 3파이가 되겠지. 자, 360도는 2파이 이렇게 계산할 거라고. 알겠습니까? 앞으로 사인 그래프 그릴 때도 전부 다 어떻게 된 거야? 파이와 2파이로 얘기할 거야. 알겠습니까? 지금 뭐라고? 90도를 상관없이 90도를 뭐라 한다고? 2분의 파이로 생각할 테고, 180도를 어떻게 한다고?
2분의 3.
파이로 계산하고, 360도를 어떻게 해준다고? 2분의 파이로 생각할 겁니다. 얘를 x축에다 표시할 거야. 알겠습니까? 자, 무슨 얘기냐면 그냥 간단히 얘기할게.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고.
자, 그럼 0도가 나오는 게 뭐였어? 0부터 시작하잖아, 사인 그래프는. 맞습니까? 자, 그럼 1 되는 구간이 어디야? 90도지. 사인 90도가 1이잖아.
네.
그럼 최고 여기가 1이 된다고. 그럼 여기를 뭘로 쓴다고? 90도로 쓸까? 2분의 파이로 쓸까? X축을 2분의 파이로 쓴다는 얘기야.
2분의 파이.
알겠니? 이렇게. 그럼 여기가 당연히 뭐가 될까?
파이.
그치? 대칭이잖아. 그럼 여기가 뭐가 될까? 180도니까 파이가 되고. 그럼 여기 뭐가 될까?
2파이.
그치? 여기는 2파이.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속 어떻게 되겠어? 규칙적으로 계속 모양이 나오겠지. 그래서 이런 거를 뭐라는 거야? 이거를 사인 함수의 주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 한 주기가 된다고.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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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까? 여기도 당연히 있어 없어? 있겠지 당연히. 그치? 밑으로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각도도. 이해가세요? 무슨 말인지? 간단히 이거 막 속으로 들어갔어. 자, 이제 문제 풀이 들어갑시다. 자, 244번 들어갑니다. 호도법. 자, 이거 1도, 2도, 3도, 4도를 뭐라 한다고? 60분법이라고 합니다. 알겠습니까? 걔를 어떻게 바꾼다고? 호도법, 파이로 바꾸자는 게 일반적인 도를, 각도를 뭘로 한다고? 파이가 있는 호도법으로 바꾸자는 얘기야. 왜 바꾼다 그랬어? 아까 수치화를 시켜야 된다고. 즉 그래프를 그릴 때 아까 X축, Y축 했을 때 X축을 뭘로 한다 했어? 호도법으로 나타낸다고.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 파이, 2파이 이렇게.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15분의 파이야. 그러면 사실 얘를 이제 15분의 파이고 호도법을 60분법으로 바꿔야 돼. 일반적으로 얘는 몇 도가 된다는 얘기야?
15분의 180.
파이가 180이었잖아. 그럼 180 나누기 15는 뭐가 되겠어?
12.
12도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고. 이해가십니까? 자, 3 있어. 자, 주의할 점이 이 3은 3도일까 아니면은 뭐가 될까?
라디안.
3라디안일까? 도가 붙여있어 안 붙여있어? 그럼 얘는 3라디안이라는 뜻이야. 알겠습니까? 3도가 아니야. 자, 1라디안은 얼마였어?
180.
그러니까 3라디안은 뭐가 되는 거야? 파이분의 180 해주면 돼, 안 돼? 그럼 얘는 뭐가 되겠니? 파이분의 180도, 540도.
40.
이렇게 될 거라고. 이해가십니까? 자, 75도. 이제 이게 도라고, 얘는. 알겠습니까? 75 라디안이 아니야. 왜? 얘는 도가 붙었잖아, 지금. 그치? 도를 또 바꿔주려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 넌 75 곱하기 뭐가 돼야 되는 거야? 180도분의 뭐가 되는 거야? 파이. 이렇게 써줘야 된다고. 계산하니까 12분의 5파이. 이렇게 계산할 거야. 뭔 말인지 가니 안 가니? 자, 210도는 당연히 또 뭐가 되겠어? 210 곱하기 뭐가 된다고? 180분의 파이 해주니까 답은 6분의 7파이 이렇게 나올 거라고. 이해가니?
자, 파이가 몇 도라고? 결국 파이가 180도고 파이는 무조건 180도가 되는 거고. 자, 호도법 곱하기 호도법에다가 곱하기 뭐 해주면 된다고? 파이분의 180 해주면 얘는 뭐가 된다고? 60분법이 된다고. 이해가니?
네.
자, 그럼 60분법을 다시 어떻게 해준다고?
180, 180분의 파이,
60분법을 60분법 곱하기 뭐가 된다고?
180분의
뭐라고?
80분.
180분의 파이,
수치 얘기했지, 맞습니까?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호도법.
호도법이 된다고. 이 세 가지만 알면 돼, 안 돼? 그럼 이 문제 다 풀어, 안 풀어?
풀어요.
풀겠지? 자, 밑에 문제 245번 문제 빨리 풀어보세요. 자, 245번에 1번은 거의 다 맞췄어. 5분의 3파이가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나와 있어.
파이가 아까 얼마라 그랬어?
180.
180이니까 당연히 얘는 뭐가 되겠어?
108,
108도야?
네.
도 빼고 놓으면서 다 틀려. 도가 빠지면 뭐가 돼? 108 라디안이 되는 거야. 알겠니? 자, 그러면 2번 문제 봅시다. 180은 결국 180 곱하기 뭐 해주면 되는 거야?
파이분의
파이분의 뭐가 되는 거야? 180도 되겠잖아. 자, 현재 여기서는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 지금 현재.
파이분의
얘는 그냥 도가 돼버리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럼 파이분의 뭐가 되는 거야?
3, 400,
32,400도가 돼버린다고. 이해가십니까? 자, 세 번째. 파이도야. 파이도니까 파이 곱하기 또 뭐 해줘야 돼? 180도분의 파이가 해줘야지.
파이.
얘 도라니까 지금 현재. 알겠습니까? 도니까 어떻게 해야 돼? 호도법을 해서 180도분의 뭐가 되겠어?
파이,
파이 제곱이 돼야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 파이 있어도 거기 180 그냥 도 있으면 대입하면 돼요.
그치.
어.
자, 그러면 4번 문제는 15도야. 15도를 호도법으로 바꾸니까 뭐 당연히 뭐가 되겠어? 15 곱하기 역시 180도분의 도.
180분의
역시 도는 호도법으로 바꾸면 다 180 곱하기 파이라니까? 그럼 얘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 12분의 8 이렇게 나오겠지. 봅시다. 3분의 파이인데 3분의 파이를 세타로 구하라고. 그러면 세타는 아까 뭐였어? 기본적으로 뭐였어? 360도 n이었지. 맞습니까? 자, 360도 n이었어. 그러면 360은 뭐야? 호도법으로 바꾸면 2파이가 되겠지. 그러면 2n 파이가 돼. 이해가 안 가?
네,
2파이 n이나 2파이 n을 하는 것보다는 2n 파이를 얘기한다고. 파이 맨 뒤로 쓴다고. 알겠어? 뭔 말인지 가니 안 가니?
네,
가지? 360도는 2파이가 되니까. 그치? 그러면 아까 세타는 우리가 구할 때 360n이었는데 뭘로 바꾼다는 거야?
2.
2n 파이로 바꾸자는 얘기야. 이해가십니까? 그리고 플러스 제가 세타가 된다고. 알겠습니까? 그러면 아까 3분의 파이 이렇게 하면 답이 된다는 얘기야. 이해가십니까? 안 가십니까?
네,
가십니까?
네.
아까 왜 이렇게 불안하냐? 30도는 어떻게 구했어? 아까 360도 n 플러스 뭐였어? 30도였잖아. 이렇게 했었잖아.
네.
그러니까 뭐만 바꿔준 거야 지금? 얘를 이것만 바꿔준 거라고 지금 현재. 이해가십니까?
네.
자, 2번 문제.
마이너스 4분의 9파이야. 자, 마이너스 4분의 9파이. 그러면 얘는 지금 다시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자, 얘를 무조건 정수로 바꿔. 알겠니? 최대 정수치는 뭐가 돼? 마이너스 4분의 8이야. 맞습니까? 이해 가니 안 가니?
네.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8파이 정수 나와 안 나와?
어,
아,
플러스 그럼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4분의 파이.
그 다음에 4, 4 될 테고. 그럼 얘는 4분의 1파이가 되니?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분의 1파이지. 자, 그런데 잘 봐. 이렇게 되는데, 자, 요 끝에 각을 양수로 바꿔줘야 돼, 무조건. 알겠습니까? 끝에 각을 무조건 양수로 바꿔줘. 자, 왜 양수로 바꿔주냐면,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계산할 때, 일반적으로 이렇게 계산할 때, 아, 이거 헷갈린다. 얘를 30도로 얘기하지. 맞습니까? 마이너스 390도로 얘기하잖아, 나. 뭔 말인지 아십니까? 그래서 얘를 양수로 바꿔줘. 양수로 바꿔주니까 결국은 파이로 기준점 잡아. 알겠습니까? 파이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1파이 빼주고 뭐가 됩니까? 얘는 4분의 7파이가 나올 거라고.
4분의
이런 식으로. 알겠니?
4분의 3파이요.
뭐라고?
4분의 3파이요.
아, 이거 다 좀 다시 계산할게. 잠깐만 있어봐. 4분의 9파이가 있는데, 자, 어쨌든 얘를 뭘로 바꿔주냐면 원 한 바퀴로 바꿔줘야 돼. 원, 얘도 원이야 지금 현재. 맞습니까? 원인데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해요? 반대 원일 거야. 맞습니까? 반대 원이니까 뭐가 되는 거야? 얘는 몇 바퀴 돌았을까?
두 번.
두 바퀴 돌았다고. 거꾸로 두 바퀴 돌았다고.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 파이가 결국은 원이잖아. 맞습니까?
네.
여기다가 몇 바퀴 돌았다고? 두 바퀴 거꾸로 돌았다고. 지금 마이너스 거꾸로 돌았다고. 밑으로 이렇게 돌았다는 얘기야. 그치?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 똑같아지려면 뭐 어떻게 해줘야 될까?
마이너스 4분의 1파이.
얘 지금 4파이잖아.
아,
그러니까 얘가 4파이가 된다고. 4파이. 마이너스 4파이가 된다고. 마이너스 4파이에다가, 아니, 마이너스 4파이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9파이가 나오려면 계산을 어떻게 해줘야 되냐고. 초등학교 문제네.
4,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4, 9 플러스 얼마 해주면 되냐고.
4, 마이너스 4분의 4분의 7.
4분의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그렇지. 4분의 7을 해주면 될 거 아니야. 이해 가니 안 가니?
마이너스
아니지.
마이너스
마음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4분의 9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4 이렇게 해주면 돼, 안 돼?
네.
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여기 뭐가 들어가는 거야? 4분의 7 들어가면은 이 다음이 나와 안 나와?
아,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 뭐가 되는 거야? 4분의 7파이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가십니까? 좀 헷갈릴 수는 있어. 알겠어? 그럼 얘를 다시 바꿔줘. 그럼 얘를 다시 바꿔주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4
얘를 다시 바꿔주니까 2n파이가 될 거라고. 얘는 그냥 맞잖아.
네.
네.
n이 뭐가 되는 거야? 그냥 갖다 대입시킨 거잖아. 지금 마이너스 1을 갖다 대입시킨 거잖아.
네.
n은 아까 0을 갖다 대입시킬 수 있었는데 얘는 마이너스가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해 가니 안 가니?
네.
그러면 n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끝에 거 또 뭐가 되는 거야? 4분의 7파이. 그래서 최종 답은 뭐가 되는 거야? 2n파이 플러스 4분의 7파이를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됩니다. 답이. 알겠니? 일반 세타각이야. 세타는이야 이게. 자, 247번 해보세요. 얘 원 한 바퀴 돌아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360파이였, 360n이었잖아. 360인데 우리가 뭘로 바꿨어?
2n
2n파이로 바꿨잖아. 그럼 2n파이로 하려면 얘가 한 바퀴 돌면은 뭐가 되는 거야? 2n파이가 뭐가 된다고? 얘는 2파이 곱하기 뭐가 된다고? 2가 될 거 아니야. 뭔 말인지 가냐 안 가니? 얘는 360도가 될 거 아니야 지금 현재. 근데 지금 저렇게 보니까 지금 곱하기 두 번 돌아가야 될 거 아니야 지금 현재. 4파이쯤 나와야 될 거라고. 아씨 힘든가? 야, 초등학교 4학년 1학기 대분수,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꿔. 아, 나 진짜 씨. 4와 2분의 1 나와 안 나와? 2분의 9는. 그럼 얘는 지금 4니까 4파이가 났어 안 됐어 지금 현재? 지금 이 얘기잖아. 이렇게 파이를 끄집어내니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야 지금 현재. 이해 가니 안 가니? 그럼 얘는 지금 4파이 나왔고 얘는 지금 결국 뭐가 되는 거야? 그치, 2분의 파이가 되겠지. 그래서 답은 최종 뭐가 되는 거야? 2n 뭐가 되는 거야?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가 세타 값이 되는 거지. 이렇게 이 각도가 나오는 거지. 이해 가니 안 가니? 가십니까? 진짜 가니? 자, 그 다음 문제 봅시다. 얘는 다시 뭐가 될까? 저 무조건 원으로 들어와야 돼. 헷갈리면 안 돼. 알겠니? 원으로 들어오니까 어떻게 되냐면 여기도 2파이가 들어가 무조건. 알겠습니까? 2파이가 들어가고 얘는 몇 도 돌아야 될까?
마이너스 3.
세 바퀴.
자, 세 바퀴 돌면은 차이점이 있어. 세 바퀴 돌면은 뭐가 안 되냐면 너는 잘 들어. 세 바퀴를 돌면은 마이너스 3분의 10 나와 안 나와? 뭐 말인지 아니야 아니? 뒤에 내가 마이너스 나오면 된다고 했어 안 된다 그랬어? 지금 너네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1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3분의 10 나옵니다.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뒤에가 마이너스 나오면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다고. 그럼 얘를 마이너스 안 되고 플러스를 나오려면 한 바퀴 얘를 더 돌면 될 거 아니야. 마이너스 4가 되면 되는 거고. 맞습니까?
네.
그럼 얘는 플러스 뭐가 되면 되는 거야?
3분의
그치? 3분의 2가 들어가면 되겠지. 이해 가니 안 가니? 초등학교 4학년 문제야 지금 전부 다. 그치? 자, 그러면 답은 뭐가 되겠어? 결국 얘는 뭐가 되겠어? 2n파이가 되지. 얘도 어차피 2n파이가 될 거 아니야. 이해 가니 안 가니? 그러면 이 답은 뭐가 되겠어? 얘도 2n파이가 될 테고 플러스 뭐가 된다고? 3분의 2파이. 답은 이렇게 나오지. 이거의 세타 값. 끝에 게 음수가 나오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래서 한 바퀴 돌려가지고 얘를 플러스로 바꿔버리라고. 이해가니?
네.
적으세요. 많이 틀리는 문제.